북왕국 이스라엘 세 번째 시간입니다. 5. 엘리야의 활약. 야훼 신앙이 심각한 위기에 처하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한다. 길르앗 사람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3년 동안의 가뭄을 선포한다. 열왕기상 17장 1절. 엘리야가 행한 첫 번째 신탁이 가뭄 선포였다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바알신의 유입을 합법적으로 승인하고 있는 아합에게 엘리야는 야훼 하나님이 바알보다 우세하다는 사실을 입증해 보여야 한다. 그 수단으로 가뭄을 선포한다. 원래 바알신은 비 혹은 폭풍의 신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바알을 섬겨야 했다. 산의 신으로 알려진 야훼는 전쟁을 주관하는 신으로 이해되었다. 참조 열왕기상 20장 23절. 야훼는 이제 전쟁뿐만 아니라 농사까지도 주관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임을 만방에 선포해야 한다. 이것이 당시 예언자들의 임무였다. 따라서 엘리야가 가뭄을 선포하고 나중에 비가 오게 하는 것도 농경 문화에 젖은 가나안 사람들과 그 영향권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에게 야훼의 주권은 무제한적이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 숨자 까마귀들이 떡과 고기를 날라준다. 열왕기상 17장 2절로 7절. 그 음식을 먹고 엘리야는 사르밧으로 향한다. 그곳에 한 과부가 살고 있었는데 가뭄으로 인해 대책 없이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마지막 남은 밀가루와 기름으로 빵을 만들어 아들과 함께 먹고 죽을 판이다. 이때 엘리야가 나타나 빵을 만들어 자기를 달랜다. 어디 될 법이나 하는 일인가. 마지막 먹거리를 달라니. 그러나 엘리야의 근엄한 요구에 그가 비상한 인물임을 깨닫고 그의 말대로 한다. 엘리야의 말대로 했더니 그 과부의 집에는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이야기다. 열왕기상 17장 8절로 16절. 까마귀가 엘리야에게 음식을 물어다 주며 엘리야는 기적을 베풀어 밀가루와 기름을 떨어지지 않게 한다. 마치 옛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착각에 빠진다. 엘리야의 이야기 역시 이야기요 일종의 전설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이 고대인에게는 이상한 사건이 아니라 그저 친하게 다가오는 생활 이야기일 수 있다. 신이 마음만 먹는다면 언제든지 그와 같은 기적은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기적 이야기를 할 때 논리적이지 못하며 기적이 진행되는 과정이 자세하게 소개되지 않는다. 사실 기적은 그 자체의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기적을 발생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는 수단으로 활용된다. 나중에 소개되는 바알 선지자와 엘리야와의 싸움에서 엘리야의 일방적인 승리를 예견하게 해주는 기적 사건으로 이해된다. 사르밧 과부의 집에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한 사건은 신약의 오병이어 기적과 유사하다. 물고기 5마리와 떡 2덩어리로 5,000명을 먹였다는 기사 역시 음식이 갑자기 많아졌다든가 아니면 분배되는 과정에서 음식이 불어났다는 식의 설명이 전혀 없다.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 15장 32절로 38절, 마가복음 6장 30절로 44절, 누가복음 9장 10절로 17절, 요한복음 6장 1절로 14절. 그저 수많은 사람들이 먹었으며 음식이 남은 사실이 중요하다. 이와 유사한 이야기가 열왕기하 4장 42절로 44절에서도 소개된다. 여기서 엘리사 선지자는 과부의 집에 기름이 넘치게 함으로써 재산을 안겨준다. 엘리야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가 베푼 기적은 단순히 야훼 하나님의 능력을 알리는 수단이다. 엘리야의 활동은 그 기적을 통해 돋보이게 된다. 금세기의 천재적인 신학자 불트만은 기적신화에 대한 견해를 피력했다. 그는 신약성경 성서에 소개되는 기적사건은 기적 자체에 강조점이 있지 않고 예수의 사역을 위한 부수적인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주장한다. 갑자기 그 과부의 아들이 죽자 엘리야는 죽은 아이를 다락에 옮긴 후 자기 침상에 누이고 하나님께 기도한다. 엘리야가 죽은 아이에 엎드린 다음 하나님께 아이의 혼을 돌려달라고 기도하자 아이는 다시 살아난다. 자기 아들이 살아난 것을 본 과부는 이제서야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의 말이 모두 진실을 담고 있다고 고백한다. 열왕기상 17장 17절로 24절. 이와 그의 유사한 이야기가 엘리사에게도 나타난다. 수넴 여인의 아이가 죽자 엘리사는 아이를 자기 침상에 누이고 아이 위에 엎드리자 아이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난다. 열왕기하 4장 32절로 37절.
예수께서도 죽은 나사로를 살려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요한복음 11장 38절로 44절. 죽은 영혼을 다시 살려내는 일은 고대로부터 흔한 일은 아니다. 어쩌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그런 일이 엘리야, 엘리사, 예수에 의해 일어난 것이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예수의 권능으로 죽은 자를 일으키겠다고 위험한 종교의식을 행하기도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을 듣기도 한다. 때론 과거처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떠들고 다니는 일이 있다. 그것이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종교인에게 그렇게 대수로운 일은 아니다. 생각해보라. 사람이 죽지 않는다면 그것처럼 불행한 일이 또 어디 있는가? 세상은 늙은이와 병자로 가득 찰 것이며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병마에 시달리면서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기가 막힌 삶을 영위할 것이다. 우리가 성서를 읽을 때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고 해서 그것을 지나치게 중시할 필요는 없다. 아합 왕조에 들어서면서 야훼 신앙이 심각하게 위협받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결정적인 일을 하시고자 예비적인 조치로 아이를 살려내는 기적을 베푼 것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 일은 따라서 성서 기자의 바람이기도 하다. 성서를 기록한 사람과 당시의 독자들이 그 사건을 실제로 믿을까? 그것은 기적이요 하나님의 역사가 된다. 엘리야가 말한 대로 3년 만에 기근이 그치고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열왕기상 18장 1절. 아합은 모처럼의 비를 만나 자기 신하인 오바댜와 함께 초지를 찾고 있는 중이었다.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자 아합은 엘리야에게 별명을 지어준다. 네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냐? 아합의 물음에 엘리야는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비의 집이 괴롭게 하였다고 응수한다. 열왕기하 18장 16절로 18절. 엘리야는 아합에게 바알 선지자 400인을 갈멜산에 모아 자기와 내기를 하자고 제안한다. 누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가 될 것인가를 판가름하는 결정장이 전개된다. 아합이 400명의 바알 예언자를 갈멜산에 모으니 엘리야는 그들에게 단호한 결단을 촉구한다. 너희가 언제까지 두 사이에 머뭇거리느냐? 야훼가 하나님이라면 야훼를 쫓고 바알이 하나님이라면 바알을 쫓으라. 18장 21절. 엘리야의 요구에 아무도 응답하지 않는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고 세겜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연설을 한 것이 생각난다.
야훼를 섬길 것인가 아니면 선조들이 섬겼던 이방신을 섬길까를 결정하라. 나와 내 집은 야훼를 섬길 것이다. 여호수아 24장 14절 15절. 이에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따라 야훼를 섬기고자 결심한다. 그런데 여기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다. 야훼를 섬기지 않겠다는 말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북왕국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찬양하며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